신설과는 대체적으로 경쟁률이 좀 낮은 편이야. 진로나 진학에 대한 지도를 할 때 쓰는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신설과가 안 나와 있는 경우도 되게 많고 작년 커트라인이 공개가 안 되어 있어서 학생에게 추천되기가 되게 쉽지 않은 어떤 상황들이 있어. 그렇기 때문에 경쟁자가 일반적으로 적은 편이고, 만약 학생이 성적대가 되게 넉넉한 학생이라고 하면 이미 몇 년간 입결이 나와 있는 학과를 넣는 걸 선호하지 굉장히 도전적으로 신설과에 넣는 걸 선호하진 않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. 또 일반적으로 성적이 좀 낮은 학생들이 많아. 눈치 싸움이 잘못되면 되게 폭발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 좀 드문 편이야. 그리고 신설과라고 하면 이미 있는 어떠한 학과에 대해서 조금 더 세분화된 과인 경우가 많아. 컴퓨터 공학이 있는 학과, 소프트웨어 공학이 생긴다거나 기존의 학과에 비해서는 되게 좁은 학문의 폭을 가지고 있어. 만약 학과가 신설이 됐는데 내 생기부와 정말 꼭 맞는다라고 느낀다라고 하면 조금 더 유리할 가능성이 있어. 다만 좀 유의할 게 계약학과로 생기는 경우가 많아. 일반적인 학과들보단 커트라인이 많이 높으니까 오늘 좀 유의해야 할 필요가 있겠지.